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또, 자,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예, 희망을 나누는 기업 후원계좌가 또 나가고 있고요. 오늘은 또 우리 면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예, 조금 수월하게 끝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예, 성주군, 예, 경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예, 보온뜰 주간 보호센터, 예, 보호센터를 찾았습니다. 예, 오늘 또 무료급식을, 예, 이제는 뭐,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봉사하시다가, 예, 주간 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예, 경산리 성주 읍내 어르신들을 위한 짜장면 무료급식 오늘도 아낌없이 만나게 해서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예, 이동찬 본부장님, 손장갑 또 운영위원장님 또 저 동구서 참 멀리 왔습니다. 성주 읍내까지. 다사에서 또, 예, 박다로 의원 모셨고, 또 저 성서에서, 예, 예은혜 의원님, 예, 이건 어디서 왔어요? 고령에서 왔는겨? 아, 김천에서 회장님 또, 예, 멀리서 오셨고, 본리동에서 면장님 오셨고. 자, 오늘은, 야, 우리 남자 회원님들이 수두룩합니다. 예. <laughs> 오늘은 이렇게 또 남자가 또 5명 모이기는 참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오늘도 열심히 해서, 예, 나라 위에 헌신하신 어르신들을 위한 짜장면 무료급식을, 예, 오늘도 만나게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알아서 척척. 예. 자, 오늘도, 예, 10월 12일. 예. 오늘도 알아서 뭐, 예. 알아서 척척. 예. 알아서 척척 잘합니다. 뭐, 남자고 여자 구분 없이 그냥 뭐, 예, 칼 잡으면 칼, 예. 설거지 잡으면 설거지. 뭐, 물, 철철철, 척척척 알아서 잘하고, 고기 찌글찌글 잘 끓고 있고, 면장 면 찌글찌글 잘 빼고 있고, 뭐, 그 됐다. 자, 알아서 척척! <laughs> 똑바로 피어. 뭐, 그래. 알아서 척척! 척척! 자, 이제 점심 식사가 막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또 면장님이 있어서 조금 또 여유를 보여가면서 또 촬영 한번 해볼까나요? 알아서 척척! 야, 오늘 또 예은의 의원 또 오셔가지고, 예, 척척, 예. 뭐, 예. 저희 봉사자들은 알아서 척척 잘하고, 예.
한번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과거에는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예, 봉사하시다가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보훈 주간 보호에서, 예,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한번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천천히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건강하세요. 예. 예. 아. 예, 천천히, 천천히 꼭꼭 많이 드세요. 예. <laughs> 천천히 많이 드시고 건강들 하시고요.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예. 예.